여러분, 성도의 고난은 사명으로 바뀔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은요, 우리를 넘어뜨리는 걸림돌이 아니라 오히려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디딤돌이 됩니다. 세상에서는 자격증을 따야지 전문가로 인정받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고난이 우리에게 자격증이 됩니다. 사업의 실패를 경험한 사람이 자신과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용기를 줄 수 있는 거예요. 또 한 번쯤 교회를 떠나서 신앙생활 하지 못했던 그런 성도들이 이제 소위 가난한 성도들의 신앙을 돌볼 수 있고 그들의 아픔을 공감해 줄 수 있고 그들을 교회로 인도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우리의 고난과 고통을 결코 낭비하지 않으세요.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우리를 고통을 허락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가 겪는 아픔과 상처를 우리의 이력서에 빛나는 한 줄로 만들어주시고 다른 영혼들을 살리는 사명으로 바꿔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을 만날 때 낙심하지 말아야 돼요. 믿음과 사명을 붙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